치간칫솔을 찾고 계신가요? 엠에스 I형 치간칫솔 에스에스에스에스는 여러분의 구강위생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영 점 사 밀리미터의 얇은 사이즈로 앞니와 송곳니 사이의 좁은 틈새까지도 깔끔하게 세정할 수 있는 탁월한 세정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부드러운 칫솔모는 잇몸에 자극을 주지 않아 매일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으며 사용 후 느끼는 시원함과 개운함은 그 어떤 칫솔질로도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기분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오십 개 입으로 넉넉하게 제공되어 가성비도 뛰어나죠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제품을 통해 구강관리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엠에스 I형 치간칫솔 에스에스에스에스로 건강한 미소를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